기적의 작은 영양소 NO로 건강 되찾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에요. 오늘은 현대의학에서도 다시 주목하고 있는 산화질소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전에는 별다른 역할이 없는 물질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우리 건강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로 인정받고 있어요. 오늘은 이런 산화질소가 무엇이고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산화질소를 늘리는 방법을 함께 알아볼게요. 산화질소가 우리 몸을 치유한다. 옛날 전통의학서인 신농본초경에는 염초라는 물질이 건강에 좋다고 나와 있어요. 이 염초가 바로 우리가 아는 질산칼륨, 즉 초석이에요. 옛날 의사들은 이 물질을 다양한 질병을 치료하는 데 사용했는데요. 주로 염초를 따뜻한 물에 녹여서 상처를 치료하거나 혀 밑에 넣어서 심혈관계 질환을 완화하는 데 사용했어요. 현대의학에서도 니트로글리세린을 혀 밑에 넣는데요. 염초나 니트로글리세린이 심혈관을 확장하는 역할을 하는 것 모두 비슷한 원리예요. 현대 과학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그 효과의 핵심은 질산염과 아질산염이 산화질소로 변환되면서 우리 몸에서 다양한 생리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기적의 분자, 산화질소의 발견. 산화질소는 우리 몸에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면역 기능을 강화하며 신경 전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산화질소의 혈관 확장 기능이 밝혀지면서 1998년에는 이 연구에 기여한 루이스 이그나로 박사와 그의 동료들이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어요. 이그나로 박사는 산화질소가 혈관을 이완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그의 연구는 심혈관 질환 치료제 개발에도 큰 영향을 미쳤고요.
현재까지도 산화질소 연구는 다양한 건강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산화질소 합성효소에 의해서 아르기닌이라는 아미노산을 원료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약국에서 아르기닌이 고함량 들어있는 제품이 많이 팔리고 있어요. 그런데 산소가 부족한 상황에서는 NO를 원하는 만큼 만들 수 없게 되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우리 몸에는 또 다른 비밀 통로가 있어요. 질산염을 통해서도 NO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음식으로 산화질소 섭취하기. 우리는 산화질소를 어떻게 자연스럽게 늘릴 수 있을까요? 바로 음식이 답이에요. 채소의 풍부한 NO 원료. 시금치, 비트, 샐러리 같은 녹황색 채소에는 질산염이 풍부해요. 이 질산염이 몸에서 아질산염으로 변하고 다시 산화질소로 바뀌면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춰줘요. 입안 세균의 역할. 질산염이 풍부한 채소를 먹으면 침 속에 있는 박테리아가 질산염을 아질산염으로 바꿔줘요. 그래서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게 중요해요. 요즘은 가공식품을 많이 먹어서 침 분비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연식으로 돌아가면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산화질소가 주는 놀라운 건강 효과. 현대 연구에 따르면 NO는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심혈관 건강. 혈관을 넓혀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요. 고혈압 환자에게 특히 중요하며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혈관이 유연해지면 심장마비와 뇌졸중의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운동 능력 향상. 근육으로 가는 산소 공급이 늘어나서 지구력이 좋아져요. 특히 운동 전 산화질소를 증가시키면 근육 피로를 줄이고 회복 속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돼요. 그래서 많은 운동선수들이 비트를 섭취하는 이유예요. 면역 기능 강화. 우리 몸의 면역 세포가 더 활발하게 움직이도록 도와줘요. 산화질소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항균 작용도 뛰어나서 감염 예방에도 좋아요.
신경보호 효과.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NO는 신경 전달 물질로 작용하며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해요. 특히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어요. 상처 회복 촉진. 상처가 더 빨리 치유되고 항균 작용도 해줘요. 혈류를 증가시키면서 조직 재생을 촉진하므로 상처뿐만 아니라 수술 후 회복 과정에도 유익해요. 수면의 질 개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서 깊고 안정적인 수면을 유도해요. NO는 신경계를 이완시키고 근육을 편안하게 만들어 숙면을 돕는 역할을 해요. 불면증을 겪는 분들에게 유용할 수 있어요. 소화기능 개선. 위장 건강을 돕고 소화력을 향상시켜줘요. 산화질소는 장내 혈류를 증가시켜 위장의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고 변비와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 스트레스 감소. 혈류가 원활해지면서 정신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 NO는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분비를 촉진해서 기분을 좋게 만들고 불안감을 줄이는 역할도 해요. 산화질소를 늘리는 생활 습관. NO 생성을 늘리기 위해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녹색 채소 많이 드세요. 시금치, 루콜라, 비트, 샐러리 같은 녹색 채소에는 질산염이 풍부해요. 이 질산염이 몸속에서 산화질소로 변환되면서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해요. 천천히 씹어먹는 습관을 들이세요. 침 속에는 질산염을 아질산염으로 변환하는 박테리아가 있어요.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침과 음식이 충분히 섞이면서 질산염이 효과적으로 변환돼요. 구강청결제를 너무 자주 사용하지 마세요. 대부분의 구강청결제에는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요. 하지만 입속에 좋은 박테리아도 함께 제거하면서 NO 생성이 감소할 수 있어요. 과도한 사용을 피하고 가볍게 물로 헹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햇빛을 충분히 쬐세요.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은 비타민 D를 생성해요. 비타민 D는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하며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매일 20-30분 정도 야외 활동을 해보세요. 깊은 호흡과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세요. 유산소 운동이나 명상과 같은 깊은 호흡 운동을 하면 혈중 산화질소 농도가 증가해요. 특히 조깅, 스트레칭, 요가 같은 운동이 효과적이에요. 반신욕이나 사우나로 혈관을 확장시키세요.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거나 사우나를 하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해요. 몸이 따뜻해지면 혈류도 원활해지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카카오 함량이 높은 다크 초콜릿을 드세요. 다크 초콜릿에 들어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산화질소 생성을 돕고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좋아요. 단, 너무 달지 않은 70% 이상의 카카오 함량의 초콜릿을 선택하세요. 명상과 이완법을 실천하세요. 스트레스는 NO 생성을 방해하는 요인 중 하나예요. 명상이나 이완법을 통해 심신을 안정시키면 산화질소가 원활하게 생성될 수 있어요. 규칙적인 수면을 유지하세요. 수면이 부족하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 건강이 나빠질 수 있어요. 하루에 7, 8시간 숙면을 취하면 산화질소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돼요. 천연 미네랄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마그네슘, 칼륨, 아연 같은 미네랄은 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역할을 해요. 견과류, 해조류, 바나나, 고구마 같은 음식에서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어요. 건강한 삶에 필요한 산화질소. 자연이 주는 이치 속에는 우리가 건강하게 살아가는 비결이 숨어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산화질소 NO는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예요. 여러분, 자연과 함께하는 삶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었어요.